네, 안녕하십니까. 김선생의 서울 이야기를 전하는 강사 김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한강나루에서 다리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다리를 이용해서 365일 언제나 낮밤 구분 없이 강북과 강남을 넘나들 수 있는 시대가 되다 보니까 예전에 이 나루와 나루터라고 하는 것이 정말 옛 이야기가 돼버리고 말았는데요. 원래 이 한강교통의 중요한 기점이 되었었던 것이 나루였었던 것이죠. 보시는 것처럼 이 조선시대에는 한강을 배경으로 많은 나루들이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나루를 이용을 해서 강남과 강북이 이렇게 물건과 상인들이 오고 가는 이런 통로의 역할을 하게 되었고, 그러다 보니까 이 나루터가 포구로서의 기능으로 이렇게 발전을 하기도 했었던 것이죠. 자, 이 한강이라고 하는 이 강의 이름의 기점이 되었던 것이 바로 이 한강진이 되겠고요. 바로 이 한강진 사이에 이렇게 나루가 있어 왔으니 지금의 한남동인 이 한강리와 지금의 신사동 지역을 연결했었던 사평도라고 고려시대부터 쭉 이어져 왔었던 이 나룻배가 넘나들던 이 길이 바로 이 한강 나루에 해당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는 정말 옛 이야기가 되어버렸는데요. 1969년도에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은 제3한강교, 당시의 이름은 가 만들어지면서 이제 이렇게 넘나들던 나룻배는 마지막 전설이 돼버리고 말았던 해가 1969년 말의 일이었었죠. 이렇게 됨으로써 이 제3한강교가 건설이 됨으로써 한강남 개발의 하나의 도화선을 이루었다라고 얘기되고 있는 것처럼 결국 다리라고 하는 것 자체가 교통을 빈번하게 하면서 큰 변화의 계기를 이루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강의 나루터 중에서 가장 상류 쪽에 지금 해당되는 것이 바로 이 용진나루가 될 텐데요. 용진나루는 북한강변에 이렇게 연결을 하던 나루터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오죽하면은 용진나루냐? 용이 강을 건넜다 해서 용진나루라고 불렸었는데요. 서울에서 경상도 북부 지역으로 가려고 할 때 바로 중요한 길목에 해당되는 곳이 되겠고요. 그래서 이 북한강을 건너서 건너편 양평 지역으로 연결되던 나루터의 모습이 되겠는데요. 지금은 나루터 표지석만이 남게 되었고요. 이렇게 댐이, 팔당댐이 준공이 됨으로써 수몰이 되어서 이 물의 정원이라고 하는 것이 돼버리고 만 곳이 현재의 용진 나루터가 아닌가 싶습니다. 옛 사진 등을 통해서 당시의 나룻배가 이렇게 넘나들던 모습들을 보게 되면 참 이제는 어떤 의미에서 추억거리가 돼버리고 말지 않았나 싶은데요. 이처럼 옛 지도에서 보시는 것처럼 강을 넘나들던 바로 이런 선들이 이제는 나룻배가 넘나들던 길이 결국 다리로 바뀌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양화대교가 있는 자리에 있었던 바로 당시에 뱃길의 모습을 보는 건데요. 이렇게 나룻배가 있어서 건너편의 잠두봉 쪽과 이 맞은편의 선유봉 사이에 이렇게 나룻배가 사람들이 건너다닐 사람이 불러서 이렇게 옮겨가던 당시의 모습을 잘 담고 있는 이 겸재의 양화환도라고 하는 이 그림을 통해서 당시의 나루의 모습들을 우리가 눈여겨볼 수가 있겠는데요. 이렇게 물자가 운송이 활발해지게 되면서 마포 포구처럼 이렇게 많은 배들이 정박을 해 있고, 그렇게 되면서 하나의 포구로서의 이런 상업도시로서의 성격으로 발전하기도 했었던 것을 통해서 이 나루의 중요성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겠고요. 이것이 한강을 배경으로 해서 전국으로 이렇게 확대되어서 물자의 운송이 이루어지게 되는 모습을 통해서 점차 나루라고 하는 것 자체가 하루 24시간 언제나 넘나들 수 있는 다리로 점차 바뀌어 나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나의 다리의 역사의 대표적인 예로 들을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배다리가 되겠죠. 화성 행차를 했었던 정조 임금님께서 놓았었던 다리, 이런 배다리라고 하는 임시교로부터 영구적인 다리로 옮겨 나가게 되면서 이와 같은 모습으로 바뀌어 나가게 됐던 것이죠. 그래서 한강 다리가 건설되게 된 것은 한강 철교인 1900년으로부터 시작을 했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러다 보니까 120년의 역사를 가진 다리, 한강 다리의 역사를 가졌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1900년 한강 철교 이래로 다리가 가장 많이 만들어지게 된 것은 1960년대에 저희 한강 개발 사업이 시작이 되면서부터가 되겠고요. 집중적으로 만들어진 것이 바로 이 7, 80년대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렇게 해서 많은 다리가 만들어져서 한강 다리 120년의 역사를 통해서 이렇게 많은 다리들이 곳곳에서 강북과 강남을 연결하게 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그 시초가 되는 것이 한강 철교가 되겠고요. 사람이 건너다닐 수 있는 최초의 다리는 한강 인도교가 되겠죠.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앞쪽에 있는 한강 인도교와 뒤쪽에 한강 철교가 이 한강 다리의 역사의 시작을 알렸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시작은 대단히 미미해서 보시는 것처럼 폭 5m짜리의 1차선에 이렇게 주변 옆으로 사람이 건너다닐 수 있었던 조그만 다리에 불과했었던 데에 비해서 점차 이것이 커나가서 다양한 형태의 다양한 디자인의 이렇게 다양한 교통수단이 넘나들 수 있는 다리로 이렇게 발전 변화될 수 있어서 이제는 어떤 의미에서 한강을 어느 곳에서도 건너 다닐 수 있는 많은 다리가 건설되게 되어서 이제는 한강이라고 하는 것이 그동안에 남북의 장애였었다면 이제는 남북을 중요하게 연결하는 하나의 교통로로서의 역할을 하게 되었고요. 당연히 이렇게 나루가 다리로 이어지게 되고 그 다리는 배후 도로의 건설로 이어지면서 더욱 활발한 교류가 일어날 수 있는 계기가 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대표적인 한남대교가 경부고속도로와 이렇게 연계가 되면서 결국 전국을 이렇게 빠른 속도로 연결할 수 있는 고속도로 시대를 연결하는 이런 다리가 이루어지면서 길은 다리를 만들고 다리는 또 길을 개통시켜서 오늘날 강북과 강남이 원활하게 유통되어 하나의 도시, 하나의 서울이 될 수 있도록 했다는 점에서 나루에서 다리로 이어졌었던 이런 한강의 변화 과정이 오늘의 서울을 만들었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나루에서 다리로 이어졌었던 한강에 대한 이야기를 꽃밭을 가꾸는 김 선생이 오늘도 전해드렸습니다.